기술적 분석으로만 보고 기준 한번 잡아볼게요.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빼고요. 자, 일단은 아래 차트가 일봉인데요. 이 거래가 많았던 자리죠. 굉장히 여기가. 그죠? 예, 근데 거기를 지지했어요. 그 전에 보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저항이었다가 지지로 바뀌었죠. 예, 그러니까 전형적인 저항값이 지지로 바뀐 라인이에요. 예, 그러면서 이 트렌드를 깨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현재는. 그렇지만 밀렸을 때 이렇게 계산하면, 예, 여기만 깨지 않는다면 얘는, 예, 한 박자 더 가면 이 고가는 한 번 더 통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자, 그 다음에 흐름을 지금 오른쪽에 주봉인데 이렇게 타고 있잖아요. 그죠? 예, 여기를 우리가 주목할 게 보면 여기 지금 거래가 좀 있는 자리에요. 월, 아니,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근데 월봉으로 보면 이제 거래가 동반된 자리를 넘어가고 있고, 그죠? 자, 에, 유심히 보면요. 지지는 저항으로 바뀌고 저항은 지지로 바뀔 때 의미가 있는 자리 진짜 많아요. 이렇게. 거기를 기준으로 삼아서, 기준으로 삼아서 이 자리 이탈하면은 이게 매물이 되면서 많이 깨지면 이렇게 여기, 여기서 놀면은 내가 던, 던질 생각을 하고, 그죠? 다음 개를 노릴 생각을 하고, 이게 깨지지만 않는다 한번 들고 가보는 거. 그러면 손절은 짧아지고, 어, 파동의 공간은 넓어지고. 예. 물론 이제 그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면서 기술적 분석 모든 건 다 말해주는 건 또 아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한 펀더멘탈 다 말해주는 건 아니지만, 예, 적어도 우리가 가격을 가지고 사고 파는 입장에서는 이런 기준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